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laughs> 그냥 이, 잠이 안 와서 일찍 나왔어요. 예, 어제는 토요일 날은 너무 힘들어서 계속 집에서 잤어요. 예, 그러고 나서 지금 일찍 일어나졌네요. 그래서 요 아이를 도리티스 애들이 뿌리가 굉장히 잘 나오는 아이들이거든요. 이렇게 뿌리 돌기 시작했는데, 음, 그냥 뭐 이렇게 해요. 조금 더 깊이, 예, 묻어주고, 그 위에서 하나가 그렇게 돼서 요거는 떼봅니다. 떼주고, 예. 그 저쪽에 난방을 문을 열어놨더니, 그 아니 난방이 아니고 들어올 때 그 저거 그 커튼을 어 살짝 열어놨더니 난방기가 계속 돌아가네. 그러니까 벌써 여기는 이제 저희가 난방이 돌아가거든요. 그 십칠 도 맞추었고요. 십칠 도에서 십오 도 이렇게 내려가면 이렇게 감지를 해서, 예, 돌아가요. 그게 마른 기계 회사에서 뭐, 오, 뭐, 뭐 영 점 오 도 뭐 차이가 난다고 하는데 안 그래요. 그래서 지금 제가 들어올 때 십오 도를 보니까 어, 기계들이 안 돌아가네 이러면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커튼을 열고 하니까 돌아가요. 그래서 그런 거 있어요. 물론 저희가 이론적인 걸 믿고 기본 바탕은 삼되 내가 경험해서 이렇게 만들어낸 내 경험은 어, 아무도, 예, 어, 그걸 가르쳐 줄 수는 없고, 그 다른 이론하고는 많이 달라요. 그래서 항상 물주기도 우리가 추상적으로 말할 수밖에 없어요. 어, 마르면 주라. 얼마큼 마르면? 음, 그게 그것을 내가 체크하고 터득해내는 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예. 요거요? 네, 요거는요, 이만 원이요. 음, 그 풀분에 계속 있었어요. 예. 여기도 뿌리 나오고 있고요. 예. 음, 또 이제 숯에 불려놓은 게 다 써가네요. 우리가 한참 나와서 요거를 덮어서 그냥 이렇게 해 주어요. 그래서 이걸 동영상을 올릴지 안 올릴지는, 예, <laughs> 모르겠어요. 그냥 혼자 하는 게 아쉬워서, 아, 지금 생방송 틀면은 들어오실 분 계실까? 이러면서 지금, 예.
그래서 문득문득 힘들 때 어디 갈 데가 없잖아요. 이렇게 보면 어떻게 말씀드려요? 이렇게 어, 막연한데 잠은 안 오고 저한테는 갈 데가 있어서 좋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또 요거는 저 저런 거하고 다르게 가운데서 어, 반듯하게 잘 나오고 있죠. 예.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했고요. 어, 뿌리들이 또 이제 돋아서 올라오면 요거는 이제 미리 조금 큰 거에다가 했기 때문에, 예, 수태를 조금 더 넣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굳이, 예, 지금은 뭐 많이, 음, 음, 다섯 개네. 요거는 약간, 음, 요 밑에서 이렇게 쪼으면서 이게 약간 성장을 멈추었죠. 여기서 여기까지. 예. 예, 요거는 똑같은데, 예, 똑같은데 물이 조금 덜 들어갔어요. 예. 그래서 항상 똑같이 키워도 달라요. 예. 네, 보시겠어요? 이, 이렇게 되는 경우를 생각해서 제가 얘들은 무조건 막 탑을 쌓으면서 올라가면서, 예, 뿌리가 많이 그거 해요. 돋아요. 예, 그래서 요거를, 요거는 제가 뗄게요. 예. 그래서 제가 흔들린다고 이렇게 안전핀을, 예, 고정핀을 조금 해놨었죠. 예, 거의 뭐 부러진 것처럼. 근데 여기서 하나가 그렇게 연부가 왔어요. 연부가 왔었나 봐요. 그래서 요거를 자르면 어떻게 될까? 지금 그게 저도 지금 사실은 궁금하거든요. 이 아이들을 촉을 주는 아이들이라. 그래서 요거는 이대로, 예, 두어 볼게요. 그냥. 예. 옛날에 이 파리시가 이게 이게 고, 어, 도리티스 뭐 이렇게 하는데 파리시라는 소리도 있고요. 호접란에 보면 원종에 파리시가 있거든요. 예. 요 속에는 지금 막 뿌리가 돋았어요. 예. 그래서 이거는 조금 깊이 묻기에는 이게 좀 작아서 깊은 게 조금 필요해요. 깊은 분, 깊은 분, 잠깐만요. 네, 여러분 요거는 옛날 분이에요. 옛날 분. 그 이거보다는 깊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깊게 한번, 예.
이 아이들이 촉을 주는 아이들이라, 예, 이게 조금 부드러워지는, 요 위에가 너무 부드러워지는 그 경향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힘없이 부드럽죠. 예, 요렇게만, 어? 요래 갖고 안 될 것 같은데요. 요래 갖고 안 되면 어떻게 해요? 예. 이렇게 해서 고정을 그냥 했어요. 예. 이렇게 해봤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그 요 아이를 방금 잘라서 시험을 하려다가, 네, 시험을 안 했고요. 요거를 한번 해볼까 싶어서요. 어, 이게 이렇게 심었는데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예. 음, 보세요. 뿌리가 굉장히 <laughs> 잘 크다가, 예, 성장을 멈추었죠. 그러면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다시 심는다기보다, 예, 테스트도 할 겸, 예, 여기를 잘라서 하는 거는 어떻겠는가. 예. 요거 소독된 거고 안 썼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 여기, 처, 이렇게 다시 뿌리가 난 부분은 독립을 해도 되는 신호탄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예, 속에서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여기를 한번, 음, 뿌리가 지금, 음, 제가 왜 이거를 망설이냐면 지금 그렇게 똑 자르면 뿌리가 이렇게 돼서 요 밑으로 하나 내려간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여기서 무조건 똑 자르면 안 되고 그 뿌리를 다치지 않게. 아이고, 예. 하필이면 그 사이에 받고 있었는데, 예. 그래서 제가 어, 이걸 어떡하나 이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어, 요거는 제거를 해줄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요거는 한번 보시겠어요? 네, 이렇게 됐어요. 네, 이렇게.
근데 요거는 어, 어디서 나올지, 촉을 어디서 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요 촉은 예, 필요 없으니까 바짝 좀 자를게요. 네네네, 이렇게 됐어요. 음. 요거하고 요거하고 그 여기에 여러 가지 방법을 하는 게 있어요. 촛농을 떨어뜨리는 경우도 있고, 어, 계피가루를 하는 경우도 있고, 제가 가지고 있는 루톤이라는 가루, 어, 살균제도 있고 그래요. 네. 그런데 지금 현재 요거로 해볼게요. 다만 요거로 할 때 되게 조심을 해야 돼요. 요거로 할 때 조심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여기는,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는. 음, 그런데 이제 이게 그거 해요. 그 실리콘처럼 말라요. 그래서 여기도 조금 괜찮기는 해도 여기만 발라야 돼요. 뿌리에 묻으면 뿌리가 성장을 못해요. 그리고 여기는 다른 데는 관계없죠. 근데 여기다가 할 때, 여기다가 여기를 묻힐 때 흐르, 이게 처음에는 액체 그거에서 흐르죠. 흐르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생장점을, 생장점을 막, 막힌다든가, 그러니까 막는다든가 이러면 거기가 굳어서 못 나오죠. 그래서 딱 고기만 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이제 쉽게 말하면 여기는 조심할 이유가 없고, 새로 이렇게 자리 잡아서 이게 여기는, 예, 뾰족하게 돼서 이렇게 됐으니까, 예, 그대로 숯에 감아서, 예. 그러니까 요것도 진작 그 뿌리를 조금, 음, 한 번 더 이렇게 살짝 올려놨는데 뿌리가 이렇게 났을 때 요거를, 예, 다시 한번 해줬어야 되는 거죠. 얘도 지금 어디선가, 어, 제가 잘라서 번식을 시킨 것 같은데요. 이거 일일이 이름 안 적어 놓으면 다 모르거든요. 어, 수태가 너무 작아가지고요. 예. 조금 저가 작아서 더 해볼게요. 어, 이렇게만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꾹꾹 누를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쑥 들어가는 것 같아서, 예. 이렇게만요. 어디서 나올지. 예. 그래서 요거는, 요거는 더 작은 데다가, 어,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뿌리를 다 묻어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은 밑에 부분에 예를 들어서 중간에 이런 데 나온 거는 묻을 수는 없죠. 근데 이제 될 수 있으면 밑에 난 부분은, 예, 더 길어 나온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좀 묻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호접란들이 음, 오, 작년에도 그렇고 기후나 이런 게 이제 많이 변하면서, 예, 그 변덕스러운 날씨 이런 거에 저, 특히나 또 이제 제가 호접란을 키우면서 높은 온도에 키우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어쨌든 날씨 변화 이런 거에 따라서 이렇게 이 아이들이 이렇게 많은 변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이게 도리티스는 아닌 것 같은데요. 제가 이거 아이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요, 어머야, 요 아이도 지금 음, 팔레노피스 소고 로렌스하고 어, 칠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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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킨이라는 아이가 된 아이인데요. 음, 요거는 여러분 고화도 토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물 조절을 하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심었었는데, 어, 그런 이유 때문인지, 그러니까 이게 외국에서 오든 국내에서 오든 농장에서 탁 보면 안 보살폈다는, 안 보살폈다는 그 애들이 보여요. 그래서 조금 그런 아이들이었거든요, 이 아이가. 그래서 꽃은 예뻐요. 근데 이제 그래서 이거를, 예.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이런 관, 그 고화도 토분은, 네, 어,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 보면 원래 있었던 그 수태를 제가 털지 않고, 예, 요거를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요런 경우에는 여러분 제가 확신이 있어서 여기를, 여기를, 요거를 그대로 잘라 볼게요. 음.
네, 그러니까 처음에 심을 때 그거 외국에서 왔으니까 손을 안 댈 거라고 제가 여기를 안 자른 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얘들은 생을 다 했던, 네, 수태가, 저, 저 수태? <laughs> 뿌리거든요. 그래서 그 아까워서 못 잘랐었던 얘들은 손대면 이 자체에서 풀향이 막 나요. 그래서 아, 혹여나 싶어서 못 자르고 했었던 그런, 어, 머뭇거렸던 게 조금 더 그랬었지 않나. 그런 점과 동시에, 네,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제가 큰 마음을 먹으면 여기까지 바짝 자르거든요. 근데 이제 상처가 혹시나 타고 들어갈까봐 못 자르겠어요. 예, 그래서 요거를, 요거를 조금, 음, 저기까지 축심까지 조금 싹 싸주세요. 예. <coughs> 그치, 그치, 쌀쌀해요. 음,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한 여섯 시 반쯤 되면, 예, 사우나를 갈까 싶어서. 예. 어, 이렇게 하면 또, 어, 뿌리 때문에 머뭇거려서 제대로 쑥 못 들어가요. 예, 그러니까, 어, 이게 수태를 넣을 때 이거 이 정도는 다 들어가겠지 해서 제가 가운데를 이렇게 안 벌렸거든요. 벌리고, 어, 이 식물이 먼저 가운데 이렇게 자리 잡게 한 다음에, 예, 한 다음에 해야 잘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다 들어가지 않을까 했는데 안 들어가네요. 예. 오. 살 누르면 들어가, 들, 아이고, 이거는 <laughs> 죄송합니다. 밑에 그 소리가 빠자작한. 예. 그렇게 쌌다고 싶어도 이 애들이 부풀어 있었기 때문에 누르면 어때요? 적당하게 딱 나오죠. 뿌리가 보일, 보이는 선까지. 예. 그래서 어제 그 그때 보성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명절 선물로 이제 나 자신에게 선물을 하고 싶다 해서 그게 참 아까운데, 음, 그 다섯 송이 오크리아나 다섯 송이 이 피는 거를 제가, 예, 보내드렸거든요. 나에게 선물을 한다는 그 말이 저도 항상 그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가격도 잘 드렸는데 예쁘게 펴서 이렇게 온 그런 거 있어요. 그냥 마음속으로 나이를 떠나서 이렇게 난을 잘 키워서 보내면 아이고 내 새끼 이런 <laughs> 느낌이잖아요. 예. 그래서 잘 피우신 분들 이렇게 꽃사진 보내면 그만큼 반가운 일이 없죠. 예. 그 다음에 요거는, 네, 요거는, 음, 그거 그때 꽃대를 다 자르고 다시 제가 분주를 해서 얘들은, 음, 제가 심었었잖아요. 근데 꽃대들이 또 올라온 거예요. 예, 그래서 근데 너무 이렇게 퍼져서 꽃대를 좀 세워주려고요. 예. 뭐 군생호접란 체리 이랬었는데요. 이 아이들이 요런 도리투스 종류들하고 저거 했다고 보시면 되죠. 교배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죠? 잠시만요. 요거는 이제 디귿자 지주 안 쓰고 일자 지주 쓰려고요. 예. 요거까지 이렇게 잘 가니까 이렇게 꽃대를 잡아서 이렇게 해줄 때 꽃대가 탄탄하면 그것도 탄탄해요. 이, 이 아이들도 꽃대 잡히면서도 이 축심도 같이 단단해지거든요. 예. 그래서 어제도 그냥 이거저거 이렇게 올려드렸는데요. 꽃사진하고. 예. 이 아이 한번 보시겠어요? 얘는 새로 올라왔는데요. 얘는 그러니까 워낙 얘들이 막 뭉쳐있고 이래서, 예, 잘랐는데 바짝 못 잘랐어요. 그러니까 같이 길면서 옆에서 곁가지가 나온 거거든요, 이 아이는. 그래서 꽃대를 자를 때는, 예, 곁가지, 뭐, 뭐, 새 꽃대를 연달아서 올리지 않으실 거면 바짝 잘라주시는 게, 예, 맞습니다. 이게 그렇게 안 됐었던 케이스죠. 근데 너무 옆으로 펴져서, 어, 살짝 세워서 보게요. 그죠? 예. 네, 이렇게 잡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얘가 올 때부터 조금, 음, 요랬었어요. 이제 지금 꽃이 돌았죠. 누워서 폈는 걸 잡았으니까 이렇게 다른 것들은 또 스스로 잡아갈 거예요. 그래서 꽃이 요게 정상입니다. <laughs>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